안녕하십니까. 주식 천리안 도깨비 밸류입니다. 아, 칠월 이십육일 증권 마감 시황 빨리 올려드립니다. 궁금해 하실 것들이 많을 것 같아서 오늘 증시가 난리가 났었죠. 아, 자, 어제 마감글에 올려드린 내용이에요. 에코프로 백오십만 원 기대하자 그랬죠. 어제가 백삼십만 원대였는데 오늘 백오십만 원 찍었거든요. 자, 요 내용을 한번 보고, 그리고 파월 의장 발언은 어, 오늘, 그러니까 내일이죠. 어, 오늘 밤 열두 시가 넘어서 새벽 세 시에 발언을 합니다. 발언이 나와도 악재는, 악, 급락은 없을 것이다. 요거고, 그러니까 내일장 말하는 거예요. 어제 마감글에 올려드린 거고. 자, 코스닥 하락하다 에코프로 형제 상승의 어제 내용입니다. 근데 정반대가 나왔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제가 백오십만 원이 목표가라 그랬어요. 어? 어제 마감글에 백오십만 원 목표가. 자, 요거 보고 오늘 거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마감 시황 썸네일입니다. 자, 코스피 일 점 육칠 퍼센트 하락. 코스피는 아, 제가 최근에 가장 보여드렸죠. 자, 코스피 증시 하단은 이천오백구십이다. 딱 거기서 끝났어요. 이건 예측된 대로, 그러니까 옵션 만기일 전까지, 그러니까 오늘 아니면 내일까지 어, 이천오백구십은 터치는 해야 된다. 그런, 어, 옵션 포지션이었는데 거기까지 딱 내려온 거예요. 이거는 정상적인 흐름이었고, 코스닥이 급락이 나온 거는 에코프로가 오전에 상승 잘하다가 한 시부터 급락이 나왔기 때문에, 어, 그런 흐름이 나왔다. 늘 막판 욕심은 끝물, 강남 사모님의 전화 한 통. 이게 무슨 내용이나 궁금하실 거예요. 요 내용을 한번 올려드릴게요. 그래도 내일은 기대하며. 이게 무슨 내용이지? 야, 오늘 급락, 코스닥은 급락 나왔는데 내일 기대 무슨 얘기 궁금하실 거예요. 자, 오늘 이차전지 매도 물량 반도체로 일시적 움직임이 포착이 되더라. 장 막판까지는 안 됐는데 일시적으로 포착이 되더란 얘기예요. 자, 엘지화학. 어제까지 엘지화학은 제가, 어, 저희 유튜브에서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무료로, 어, 매수 힌트 드리고, 오늘 어제까지 팔 퍼센트 수익이었거든요. 근데 오늘 급등이 나와서 십오 퍼센트까지 상승했어요. 십오 퍼센트까지. 그래서 우리 멤버십 회원님들 오늘 일정량 또 매도를 했어요. 그러고 나서 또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흐름이 너무 좋아서 나머지는 매도하지 말고 가만히 들고 있으라 그랬어요. 어? 한 절반 정도 매도했을 것 같아요. 근데 나머지는 매도하지 말고 가만히 들고 있으라 했는데 오늘 상승분을 다 내준 거 보니까 아이고, 올매도 시킬 걸 잘못했나? 그런 생각도 들고, 사람 욕심이라는 게 그런 겁니다. 아무튼 엘지화학 우리 절반 정도만 매도했다. 그렇게 알고 나머지는, 어, 오전에는 매도했지만 어제 마감글에 제가 어제 장 끝나고 나서 우리 멤버십 회원님들한테 이렇게 영상을 올렸거든요. 자, 내일도 올라가면 어느 정도부터는 차익 실현하면서 어느 정도 차익 실현은 해라. 이렇게 올려드렸는데 오늘 오전에 기가 막히게 올라갔죠. 한 팔 퍼센트까지 올라갔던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오후에 쫙 빠져서, 어, 조금 상승해서 끝났다. 요 내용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요런 내용들이 뭔지 궁금할 거예요. 요 내용을 한번 제가 풀어드릴게요. 오늘 저는 점심도 먹지 않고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열심히 지켜봤습니다. 그 내용을 어, 제 머릿속에서도 까먹을까봐 지금 <laughs> 얼른 또 밥 먹기 전에 얼른 올려드리는 겁니다. 자, 최근에 어, 지수는 올라도 힘들다고 그랬잖아요, 제가. 그렇죠? 어, 요 며칠, 특히 이번 주 참 힘들어요. 지난주에도 힘들었지만은 어, 지수는 잘 버티는데 힘들어. 코스닥은 계속 올라가고. 제가 코스닥 제가 뭐라 그랬어요? 코스닥 닷컴 버블 이후로 코스피 지수가 최고치 올랐다 그랬죠. 피이알 이십이라고. 종목도 아니고 지수가 피이알 이십이는 엄청, 엄청난 거품이거든요. 이건 언젠간 빠진다는데 그게 오늘 훅 빠진 거예요. 어? 훅 빠진 건데, 아, 그러면 내일도 계속 빠지느냐? 그거는 지켜봐야 돼요. 중요한 건 이거다. 중요한 건 이거다. 자, 에코프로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제 마감글에 제가, 어제 마감글이 여기 백삼십만 원에 끝났단 말이에요, 어제. 그럼 이십만 원이나 더 가야 백오십만 원 가는 거예요. 근데 오늘 장중에 이십 퍼센트가 넘어갔어요. 어허, 너무 올라가네. 어? 곧 십구 퍼센트 올랐군요. 십구 퍼센트 정확히. 어허, 너무 올라가네. 이틀이나 삼 일 동안 나눠서 올라갔으면 딱 좋았거든요. 어? 오늘 한 백삼십팔만 원에 끝나고 내일 백사십오만 원에 끝나고 금요일 날 백오십만 원 터치되고 그럼 편안하게 매도를 했을 텐데 이 주식 시장은요 그렇게 편안하게 주지는 않아요. 항상 보면 그래요. 그래서 제가 아, 목표가 백오십만 원 딱 잡고 어, 그러면 익절가 오 퍼센트로 딱 올린 사람들은 갑자기 내려왔어도 어, 백사십 얼마에 팔렸겠죠. 그렇죠? 어, 그래서 내가 제가 아, 어저께 마감글에 그런 이야기를 해드린 거예요. 그런 이야기 해드린 거예요. 목표가 백오십만 원. 역시나 찍더니 한국 사람은 딱딱 끊어지는 거 좋아한다 그랬죠. 백사십 얼마가 아니고 백오십만 원. 자, 요렇게 됐고 포스코 홀딩스도 그렇게 됐어요. 오늘 포스코 홀딩스도 자, 고가가 십육 퍼센트 올랐습니다. 십육 퍼센트 올랐던 것이 사 퍼센트 빠졌어요. 그럼 이십 퍼센트 차이가 난다는 거거든. 이게 엄청난 거거든. 이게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냐면 제가 썸네일에 이런 걸로 했죠. 강남 사모님의 한 통의 전화 이렇게 올려드렸어요. 자, 코스닥 차트 한번 볼까요? 코스닥 차트 한번 보세요. 구백오십까지 갔어요. 구백오십이 아니고 오늘 고가가 구백오십육까지 갔다가 이렇게 급락이 나왔어요. 어? 급락이 나왔습니다. 자, 말하기가 무섭게, 자, 닷컴 버블 이후로 이십 몇 년 만에 코스닥이 이렇게 올라온 거예요. 이십 몇 년 만에. 어? 이십 몇 년 만에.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어? 이십 몇 년 만에 그렇게 올랐는데 피이알이 올랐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언젠간 빠질 때가 되긴 된 거거든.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자, 오전에는 지수가 괜찮았단 말이에요. 오전에는 자, 오늘 여기서 시작됐어요. 어, 코스닥 괜찮았어요. 지수. 불과 한 시까지도 코스닥 상승했어요. 여기부터 쭉 빠진 거지. 그렇죠? 코스피도 보면은 코스피도 보면은 오늘 출발은 괜찮았어요. 상승 출발했지만 질금질금 내려왔죠. 근데 코스피는 제가 이렇게 말을 해드렸죠. 항상 줄 쳐나가면서, 자, 코스피는 옵션 포지션이, 옵션 포지션이 고점은 여기고, 근데 고점은 어제 찍었다. 그럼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오늘 내려오든 내일 내려오든 이천오백구십까지는 내려와야 되는 거거든요. 제가 옵션 포지션 하단은 여기까지라고 했기 때문에 거기까지 오늘 딱 내려온 거예요. 어? 여기까지 내려온 거예요. 그나마 오늘 여기까지 내려온 거는 그나마 다행인 것이, 만약에 오늘 밤 미국 증시가 나쁘지 않게 끝난다면 오늘 쭉 내려왔기 때문에, 내려왔기 때문에 또 반등이 나올 수도 있어요. 어, 그래서 그나마 오늘 내려온 것이 다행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봐야 될 것이 뭐냐. 코스피 지수고 코스닥 지수고, 코스닥은 한 시까지도 상승이었고 코스피도 출발이 좋았어요. 그런데 요즘에 가는 종목만 가고 다 소외감 느낀다 그랬잖아요. 어? 웬만한 종목들이 오늘 오전에 다 안 좋았어요. 오 퍼센트, 육 퍼센트 거의 다 빠졌습니다. 여러분, 지수가, 코스닥 지수가 급락이 나오기 전에도 종목들은 안 좋았단 말이에요. 그건 무슨 현상이 일어난 거냐? 제가 좀 전에 강남 사모님의 김여사의 전화 한 통 이렇게 말을 했죠. 이건 제가 연출한 거예요. 근데 그런 모습이 포착이 됐다는 겁니다. 증시 흐름에서. 자, 증권사에 전화를 합니다. 아, 강남 사모님이. 아이고, 김 부장, 어, 나 뭐뭐 있는 거 팔, 그거 몇 프로 손, 손해야? 한 십 퍼센트? 어, 요즘 십 퍼센트 빠졌대. 그 손해 본 거 팔고 에코프로 사. 그러니까 증권사 직원이 이럽니다. 아유, 지금 너무 오르지 않았어요? 아니야, 에코프로 사. 샀어. 샀더니 오전에 잘 올라가. 아, 성공했나 보다 했어. 그랬더니 한 시부터 쭉 빠지더라 이거지. 그래서 오전에 지수가 상승 구간에서도 웬만한 종목들이 다 하락을 갔다는 거는 웬만한 사람들이 아, 가는 것만 가, 요즘에는 이거 팔고 저거 팔고 나도 저거 사야 돼. 그런 흐름에 종목이 다 빠진 거예요. 그런 종목의 에, 흐름이 다 빠진 거예요. 그런데 오후에 에코프로까지 쫙 빠지니까 뇌동매매가 나오면서 쭉 내려갔던 거죠. 근데 에코프로가 쫙 내려오면서 어떠한 변화가 아, 제 눈으로 봤느냐, 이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보세요. 자, 에코프로 막 십구 퍼센트까지 올랐죠. 여기서 한 시부터 빠지기 시작합니다. 급락이 나옵니다. 한 시부터. 그쵸? 천당 갔다가 지옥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그렇죠? 자, 얘도 똑같습니다. 한 시부터. 자, 하이닉스 먼저 볼까요? 하이닉스 출발은 좋았어요, 오늘.
질금질금 내려오면서 한 시까지 저점을 찍었어요. 한 시. 한 시부터 반등이 나오기 시작하죠. 자, 삼성전자도, 삼성전자도 여기까지 빠지고 한 시부터 반등이 나오죠. 이건 뭘 의미합니까? 여기서 빠져나온 돈이 여기로 옮겨갔다는 얘기예요. 반도체 쪽으로. 삼성전자, 하이닉스로. 어? 코스닥 반도체까지는 올라가는 게 확연하게 뛰어나게 보이진 않았지만은 그나마 이게 다행이라는 겁니다. 그나마 이게 다행. 오후까지 웬만한 반도체 종목이 우우하고 이런 흐름이 나왔으면 좋겠지만은 어, 대형주부터 일단 그런 흐름이 나오더라. 그래서 도깨비밸류가 보는 눈은 어? 자, 이차 전지에서 돈이 빠져나오고 나서 다른 업종으로 돈이 옮겨가지 않으면 야, 이거 한 번 더 충격이 있겠는데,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은 이렇게 옮겨가는 것을 어, 제 눈에 보였다. 그러면은 오늘 밤 미국 증시가 만약에 나쁘지 않다면, 나쁘지 않다면은 우리 증시 어, 최근에 종목들이 안 좋은 거 있죠. 반도체 종목. 어, 저희 회원님들도 반도체 종목 얼마 전에 산 거 십 퍼센트 정도 손실이에요. 여러분 힘내세요. 예? 그러나 이런 흐름이 포착이 되더라. 아, 이런 흐름이 포착이 되더라. 자, 얘들도 보면은 하나마이크론, 한미반도체 보세요. 지금 지금 빠졌죠. 그쵸? 근데 한 시에 갑자기 이렇게 올라가죠. 그렇지만 시장이 내려오니까 어차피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얘네하고 틀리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같이 내려왔다. 얘도 한 시에, 한 시에 보면 쭉 올라가더라. 어? 그래서 만약에 내일 증시 또는 모레 증시를, 어, 앞으로 흐름을 점칠 때 어떻게 보느냐. 오늘 미국 증시가 괜찮게 끝난다는 전제하에 괜찮게 끝났어. 그럼 내일 우리 증시 시작되겠죠. 반도체 종목들로 초반부터 뭔가 들어와. 그러면 아, 돈의 흐름이 아직은 끝나지 않았구나. 이차 전지에서 빠져나왔어도 또 얘한테 가는구나. 그리고 혹시 압니까? 이차 전지 내일 또 올라갈지? 어, 그건 모르는 거니까. 이차 전지 이야기는 지금 하지 않겠습니다. 이차 전지 이야기는. 자, 그리고 어, 저희가 너무 오른 종목은 매수하지 않는다 그랬죠. 그렇죠? 제가 이 종목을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자, 우리 회원님들이, 우리 채널방 회원님들이 요 구간에서 샀어요. 제가 배터리 관련주를 매수한다 그랬죠. 배터리가 뭡니까? 자, 전문용어로 배터리라고 그러죠. 예. 폐배터리, 폐배터리 종목을 매수했다고 제가 지난번에 뭐 세빛, 어, 그리고 뭐 엠피씨 등도 이런 것들 보여드렸단 말이에요. 그러고나 잘 올라왔어요. 오늘 급등이 나오는 거예요. 오늘 그래서 저희 회원님들은 이십 퍼센트 수익을 봤어요. 십육만 원 넘어가서 이십 퍼센트 수익을 봤어요. 그래서 제가 메시지를 날렸죠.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면은 비중을 줄여라. 비중 줄이기 나서 떨어진 겁니다. 에코프로가 빠지니까 같이.
믿지 않는 분이 늘 계시니까 그래도 이렇게 증거자료 보여드립니다. 자, 이렇게 성일하이텍 급등 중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나면 비중 이십 퍼센트만 매도, 이렇게 올려드렸어요. 자, 그래서 요건 또 보여드리는 이십 퍼센트 아쉽죠? 어? 절반 매도했으면 좋았을 텐데 이십 퍼센트만 매도해서, 예, 뭐 더 지켜보는 거죠. 야, 이런 식으로 관리를 했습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중요한 거는 이차 전지 또는 다른 몇 종목은, 어, 수익을 보고 있지만은 다른 종목들은 다 손실 전환됐다. 최근에 증시가 종목들이 안 좋아서. 그러니까, 아, 여러분들, 어, 우리 구독자님들 힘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엘지화학입니다. 엘지화학도 한 시까지 이렇게 급등이 나왔어요, 오늘. 그래서, 어, 어제, 예, 우리 멤버십 회원님들한테 내일도 어떻게 오르면 비중 어디까지 확 줄이세요 그랬는데 오늘 오전에 잘 줄였을 겁니다. 그러고 나서 오전에 또 메시지를 날렸는데 이렇게 막 올라갈 때 날렸어요. 나머지는 팔지 말고 기다려 보세요. 그랬더니 쫙 빠지더라고. <laughs> 좀 전에 말했지만 사람 욕심이 올매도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어? 그렇죠? 근데 여기서 올매도했어. 근데 또 올라가. 그러면 여기서 올매도한 거 여기서 또 못 삽니다. 예, 또 못 사요. 예, 그건 또 그게 팩트입니다. 여기서 팔았다고 여기서 또 살 수 있을까? 그렇지는 않아요. 자, 어찌됐든 비중을 좀 줄였다. 엘지화학도 어, 좋은 수익을 보고. 자, 그래서 최근에 수익 본 것은 이차전지 관련주밖에 없었어요. 자, 그러면 내일부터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느냐? 자, 그럼 매물 소화 한번 시원하게 했고 미국 증시도 괜찮게 올랐다 해서 내일부터 또, 어, 있는 돈 쫙 어디에 막, 어, 반도체 또 반등 나온다 막 덤비고 들어간다. 이런 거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이런 건 아니고 며칠 지켜보는 거죠. 며칠 지켜보고 최근에 조금씩 매수한 거 그들 종목들만 아, 올라오는지, 어, 수익이 나면 적절한 타이밍에 또 비율 조절하면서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저는 좋다고 봅니다. 절대적으로, 어, 급할 건 없다. 아, 그렇게 보시고 요걸 또 궁금해 하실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알려드립니다. 자, 제가 이번 주 목요일까지는 지수 하단은, 지수 하단은 코스피는 이천오백구십 정도다. 그렇게 말을 했죠. 근데 오늘 내려왔단 말이에요. 자, 목요일까지라고 말했으니까 내일이 목요일인데, 어, 내일 그럼 무조건 이천오백구십은 지켜줍니까? 미국 증시가 안 좋아도? 그건 아니죠. 왜? 옵션 만기일이 내일이기 때문에 이 옵션 포지션 상단과 하단을, 어, 투자한 외국인 세력들은 목요일 전까지만 내가 원하는 곳에 가면은 이익을 충분히 본다는 거지 꼭 목요일 날 다 한다는 게 아닙니다. 자, 여러분, 뭐 주식을 떠나서, 어?
어, 은행 만기 이자일이, 어, 이자 내는 날이 예를 들어서 내일까지야. 그러면 그 전날 내면 안 됩니까? 전날 내도 되는 거예요. 그렇죠? 어, 뭐 비유가 약간 틀리긴 하지만은 그 만기 전까지만 챙기면 되는 거예요. 만기 전까지만. 근데 상단 어제까지 확 챙겨버리고, 어, 오늘도 출발이 거의 이천육백사십에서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상승에 배팅한 옵션 다 챙겼단 말이야. 어? 다 챙겼단 말이야. 하단도 다 챙겼단 말이야, 오늘. 어? 오늘 하루에 다 챙겨버렸어요. 외국인 투자자들은. 어? 옵션 쪽에서. 그랬기 때문에 내일은, 어, 만약에 오늘 밤 미국 증시가 좋지 않고 나쁘게 끝났다. 그럼 내일도, 어, 코스피 이천오백구십 못 지켜주고 쫙 내려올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왜? 오늘 다 챙겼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아, 그것은 꼭 그렇게 알고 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쯤에서 줄일까 합니다. 아, 근데 항상 느끼는 거지만은, 어, 마지막 주자들, 어? 마지막 주자들, 김여사 같은 분들, 그런 분들이 막 막차 탈 때, 그때가 항상 위험한 거다. 아, 부동산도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부동산은 주식처럼 하루아침에 이렇게 되진 않죠. 어? 어느 정도 여유기간은 있죠. 그렇죠? 그렇지만 주식은 이렇다는 거, 그걸 꼭 알고 가시기 바랍니다. 제가 한 삼 주 전부터 포모족, 포모족 이야기 했을 거예요. 그렇죠? 포모족이 뭡니까? 요즘에 뉴스에서도 막 포모족 이야기 나오더라고. 미, 미국에서 포모족들이, 에, 나오기 시작했잖아요. 그게 뭐예요? 예를 들어서 에코프로로 보면은, 야, 에코프로 너무 올라가네. 안 샀어. 어, 너무 올라가네. 안 샀어. 그리고 백삼십만 원 넘어가니까 이제는, 어우, 나만 안 사면 병신 같은 거예요. 어? 나만 바보네? 에이, 나도 사자. 그럴 때 꼭 떨어진다는 거죠. 어? 떨어질 때. 그래서 저는 꾹꾹 참은 겁니다. 왜? 우리 회원님들을 위해서 꾹꾹 참은 거예요. 물론 사갖고 고점에 다 팔았으면 좋겠지. 근데 어떻게 척척 맞아 떨어지겠습니까? 그래서 무료로 엘지화학, 이차전지 중에 그래도 차트상으로 밑에 있는 엘지화학 무료로 드렸는데, 어, 오늘까지, 어, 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준 거고, 그리고 성일하이텍 이거 들어간 것도, 어, 한 이 주 동안 이십 퍼센트 수익을 준 거고, 그렇다는 내용입니다. 나머지, 예, 폐배터리 관련주도, 어, 수익을 주다 오늘 좀 빠진 종목도 있는데 그것은 또다시, 예, 올라가리라 생각을 하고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줄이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천리안 도깨비 밸류였습니다.